BC 2쿼터. 쏴야 돼. 기덕이 형 드립인 것 같았는데.
정신 차려! 굿수비 굿수비.
아, 걸렸다.
병철이 지금
<laughs> 못해 못해. 수비 못해.
거의 지금 몸빵 거의.
엉덩이 뒤로 빼고 있어.
아이고 뭐야?
아이고. 와.
<laughs>
<laughs> 까비 까비. 와.
와 패스.
와.
아 진짜. 와.
와.
말릴. 오늘 현창이 안 좋다.
어.
현창이 안 좋다. 현창이 안 좋다.
오늘 주사위 1이다.
말렸다. <laughs> 이러면 범선이 형이 한다고 또. 아. 범선이 형이 슛 안 하고 있는데.
까비. 아.
저거는 아 다시 돌아왔어. 원래 없었는데 잠깐 없어졌다 다시 돌아왔네. 아. 시그니처.
쏴야 돼.
아이고. 또
밟았다.
안 된다. 오 뭐야 뭐야.
정훈이 형한테 걸렸어.
야, 그나저나 진짜.
잡았어요.
갈비 갈비.
병철이 갈비 어떻게 해?
갈비 갈비 갈비. 아, 길을 막을 때부터 좀 쌓였는데.
아니 너무 가까이 가더라고.
그러니까.
야, 정엄이가 피냄새가 그리웠나 보다. 이거 하나 담글 때 됐어.
아 킬러조 또 나왔어. 킬러조.
까비 까비. 집중 집중.
야, 병철아, 너 이정현 머리야? 저 이정현 머리 아니야?
그러네.
아, 나이스. 아이고. 아이고.
이정현 삼성 이정현 머리죠.
어.
똑같네. 그리고 얼굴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
야, 야, 손호이정현도 아니고 해피맨.
저 요즘에 근데 삼성 이정현 장난 아니에요.
다시 돌아왔어?
기덕이 형 파울이 의미가 없다고.
네, 돌아왔어.
돌아왔어?
근데 삼성 이정현이 삼성에서 공격을 거의 80% 잖아.
그치, 그러려고 데려왔는데.
이거 봐. 이거 봐.
이대성까지 없어버리니까.
어.
Good shot. 아이고, 이걸 못 넣어.
그러니까 충격에 이병평인가
아.
어제 이겼잖아요, 어제.
백코치!
손호 한번 잡아준다고.
이정현 카메라 잡혔는데 에이 씨발 그러던데.
가자 가자 가자. 주고 가. 뛰어. 너도 뛰어야지. 현창이 너 빨리 뛰어 임마. 아씨. 나이스! 왜 이렇게 안 뛰어, 씨.
야.
아, 저런 거 이렇게 주면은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. 분위기가. 쉬운 거 주면.
좋다 좋다. 강모 봐줘, 강모 봐줘, 강모 봐줘.
까비. 와.
와, 세영이 형. 오!
Traveling.
트래블. 트래블. 정음이 형 큰일 났다. 정음이 형 트래블.
어수선해진다, 어수선해진다.
B를 꼭 잡아야겠는데?
오늘 비 잡아야 돼요.
B를 A가 잡을 것 같아. 아니, B가.
오늘 비가 출석 2점이라.
2승하게 하면 안 돼.
어휴.
정음이 형 진짜 위험하다, 위험해. 스텝 너무 위험하다.
와.
와, 살아있다 이거.
야. 동물적인 감각.
이거.
와, 우리 아무도 안 움직이는데 혼자 공 떨어지는 대로 움직여가지고.
정음이 형. 예.
짧다. 끝났다, 끝났다. 한 번 더 접지.
뭐야, 3점? 아이고, 오!
어.
<laughs> 아이, 이런 걸 하다니. <laughs> 형, 정음이 형한테 부담 느끼지 말라고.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지금 부담 느껴가지고. 아니, 지금 기덕이 형 부담 느끼고 있다고.
피의 냄새가 올라온다. <laughs> 아, 안 되는데, 이러면 안 되는데. 와.
야, 이거 살아있어, 이거. 이거 손끝.
그러니까.
다 따라왔네.
아, 수현이 너 왜 우리 팀 할 때만 잘해?
그때만 볼이 나왔어. 그때 그리고 볼이 안 나와 잘.
이제 만기한테 카프킥으로 막으라 그래야겠다. 아,
아, 이런 거 슛감 잡기 이런 거 주면 안 되냐. 슛감 잡는 거.
못 잡는다, 못 잡는다.
근데 진짜 오늘은 뭔가 안 좋긴 한 것 같아. 뭐야?
오! 와!
<laughs> 조잭슨.
조작순이라고 하지 않았어?
조작슨. 뭐 주작슨이야 이거? 주작이야 주작? 이거 하려고 온 거예요 정음이 형?
아, 가스!
아.
움직임 장난 아니야.
아 진짜 많이 좋아졌다.
수비 수비!
수비 빡세게.
오!
와! 아유, 까비.
와!
오.
오!
헤딩, 헤딩.
킬러 나왔다 킬러.
헤딩.
킬러 좋아.
와, 본색을 드러낸다.
킬러 좋아.
<laughs> 피냄새가 난다. <laughs> 가까이 가면 안 되겠다.
아 위험한데 진짜 위험하다. 아 나 무서운데.
부딪히지 마.
어? 뭐야? 어?
아.
까비 까비. 안 들어갔으면 백코트 하라고.
<laughs> 집중, 집중.
수비 수비!
아니 형수님이 이걸 보신다고? 이 영상을?
설마?
오.
그래! 어디?
아좀 불러줘 이제. 몇번 봤잖아.
<laughs>
아까부터 계속 하고 있어.
미안. 오랜만에 봐서 잘 안 눌려져. 진짜 오랜만에 봐가지고. 오랜만에 봤어. 이런 스텝을 거의 진짜.
그렇지. 슛 많이 쏴야 돼.
아, 씨, 왔다, 왔어. 아, 왔다. 아, 이거는 온 거 같다.
더 벌려야 돼.
그냥 가.
몇 개를 놓친 거야, 몇 개를.
수비 하나 하고 공격 두 번.
됐어, 그렇지, 가자. 뛰어. 4대2, 4대2. 가자. 오케이. 하나 더 막어.
수비 하나 하고 공격 한 번이야.
수비 이거 맞고.
아, 이렇게 벌어지네, 8점.
어?
잡아, 그렇지.
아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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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파울해.
오케이.
자, 그렇지.
아우.
시그니처, 그렇지.
시그니처.
수비 하나 하고 공격 한 번이야. 어, 파울해도 돼.
수비.
와.
와, 발 잘 뺐어.
와.
빨리 공격해, 빨리. 5초, 5초, 4, 3,
한 번 할 수 있다.
끊어, 끊어.
2.
아, 씨, 또 버터각이야? 아, 버터각 뭐야?